네, 삼성 에스엘티 이이칠칠공 에프더블유 용지 제거하는 것부터 먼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, 용지가 걸리면 어디에 걸렸다고 여기 엘시디에 뜰 거거든요. 이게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밑에부터 봐야 됩니다. 여기 쫙 빼세요. 쫙 빼가지고 이 밑에 걸려 있는 거 그 라이트 확인해 가지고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, 저 밑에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가해 보시면 이게 이거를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걸쇠 같은 게 있어요. 예, 요거 요걸로 이게 들어 올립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게 그럼 용지가 이렇게 걸려 있거나 아니면 여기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이제 살 용지가 일로 나오니까 일로 나오니까 이쪽 방향으로 싹 빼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러고도 이제 용지가 걸려가 있다면 이제 뒤쪽 후면부에 걸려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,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걸쇠 같은 게 있어요. 예, 요거를 제끼면 됩니다. 그럼 요 용지를 요렇게 나오겠죠? 이제 요거를 이게 빼, 이렇게 빼, 용지 나오면 그냥 빼거나 뭐 뒤쪽으로 빼면 기아가 이렇게 걸려서 웬만하면 앞쪽으로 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용지 나오는 거는 이제 이렇게 빼면 되는데, 이제 에이디에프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할 때 요 중간에 걸려버리면 이 기계는 조금 골 때려요. 이게 중간에 열 수 있는 이게 방식이 아니라서 중간에 걸리면 어쩔 수 없이 이쪽에서 이렇게 잘 빼든가, 안 그러면 얘를 저 뒤쪽으로 빼, 빼서 돌리든가, 아니면 여기서 어떻게 안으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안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빼야 됩니다. 에이디에프에서 용지 걸리면 얘는 좀 골아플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. 그렇다고 에이디에프를 안 쓰는 건 그렇고, 뭐 에이디에프 넣으실 때 용지를 좀 깔끔하게 해가지고 넣으시면 좀 낫겠죠. 예, 용지 제거는 여기까지입니다.